어, 콘테 감독의 토트넘 커리어는 끝났다. 아, 토트넘은 콘테가 물러나게 되면 라이언 메이슨을 임시감독으로 앉히는 안건에 대해서 논의하기 시작했다. 아이고, 지난 주말 새벽 내내 토트넘 콘테 감독의 경질 뉴스가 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가 경기를 같이 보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았는데요. 대체 이런 뉴스가 왜 나왔고 또 토트넘의 콘테 감독의 경질 가능성은 실제로 얼마나 있는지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발단은요, 지난 주말 토트넘이 꼴찌팀이었죠. 사우스햄튼과 삼 대 삼으로 비긴 뒤에 아, 콘테 감독의 인터뷰였습니다. 아, 왜 이런 말을 해가지고 <laughs> 지금 아주 밤새 시끄러웠었는데, 피케이 이야기보다는 지금 팀에 대해서 말하고 싶다. 일단 여기서 얘기하는 피케이는 그 경기에서 그 사르가 막판에 내줬던 피케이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이게 오심이냐 아니냐 이런 걸 떠나서 다른 이야기를 좀 하고 싶다. 그러면서 이제 토트넘 내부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내가 피케이 이야기보다 지금 팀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것은 왜냐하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팀이 아니라는 걸 보여줬기 때문이다. 팀이 아니다. 아, 토트넘은 팀이 아니야. 뭐 이런 거죠. 이거 예전에 울산 홍명보 감독도 이게 팀이야! 뭐 이런 거잖아요. 이제. 근데 그거는 선수들을 강하게 독려하려고 했었던 이야기였는데 이거는 이제 미디어에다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기자들 앞에서. 아, 우리는 팀이 아니다. 이기적인 선수들이 있다. 또 이런 얘기를 덧붙였습니다. 토트넘에는 이기적인 선수들이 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토트넘 선수들은 압박, 스트레스 속에서 뛰기 싫어한다. 이게 토트넘의 역사고 이십 년 동안 무관인 이유다. 이천팔 년 이후에 그 어떠한 지금 우승도 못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꺼낸 거죠. 그러면서 토트넘 선수들이 어떤 그 이 압박을 견뎌내는, 중압감을 견뎌내는 것 싫어하고 잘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정신력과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아, 토트넘 선수들은 변화해야 한다. 감독을 바꿔도 똑같을 거다. 나를 믿어봐라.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 이게 사실 센 이야기를 선수들에게는 할 수 있어요. 그게 나중에 또 이렇게 뭐, 아, 우리 감독이 우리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가끔씩은 선수들에게 막 감독이 푸시도 좀 하고 끌어올릴 때도 있고 좀 이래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경기 끝나고 기자들 앞에서 인터뷰 방식으로 했다라고 하는 거. 음, 뭐 콘테 감독 입장에서는 리드, 이렇게 앞서가고 있었던 걸 지키지 못하고 비겼으니까 꼴찌팀에게 화가 나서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또 원래 성격이 굉장히 불같은 사람입니다. 예전에 티에리 앙리가 그 팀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 선수가 있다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콘테 감독이 물으니까 그런 얘기 했잖아요. 난 죽일 거다 그 선수를. 세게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 근데 이렇게 뭐 그래 앞서가다가 비겼고 어, 성격이 원래 좀 불가같고 뭐 선수들을 약간 독려하는 게 좀 필요했다고 하더라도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점을 좀 정리해보면 이런 거죠. 첫 번째는 자신의 문제잖아요. 자기가 이끌어가고 있는 토트넘의 문제란 말이에요. 자신과 자신이 이끌어가고 있는 팀의 문제, 토트넘의 문제인데 마치 삼 인칭 관점에서 이렇게 삼자적 관점에서 보는 거잖아요. 아, 평론가 스타일이거든요. 아, 그 팀은 그게 문제야. 아, 그 선수들은 이런 게 문제야. 자기가 주관적으로 주체적으로 이 문제를 당연히 그 안에 있는 사람인데 마치 평론가적으로 좀 바라봤다는 것. 이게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는 그냥 남 탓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자기는 잘못 없고 선수단과 구단이 잘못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야, 선수들 정신력이 형편없어. 구단은 왜 이렇게 선수 안 사줘? 안 사준 건 아닌 것 같긴 하는데 여하튼 뭐 이렇게 하다 뭐 남 탓을 하는 거예요. 주위 탓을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지막에 자신을 믿어달라. 이건 약간 좀 음, 뭐라고 할까요? 나르시시즘 강한 건가? <laughs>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밖으로 최소한. 아, 저는 감독들이 그 선수단과의 전술 전략적으로도 뭔가 토의하고 노-, 이야기도 많이 나눠야 되지만 그 안에는 무수히 많은 심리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끔씩 뭐 선수들에게 세게 얘기할 수는 있죠. 그런데 이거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이야기를 밖으로 꺼내버리면 이게 이런 식으로 논란이 되기 때문에 선수단이 좋은 영향을 갖기가 어렵죠. 그런데다 지금 토트넘이 안 좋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굳이 이런 걸 밖으로 어, 꺼내서 흔들 필요가 없다. 이러니까 지금 여론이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토트넘을 둘러싼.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나가기 위한 사 위 싸움도 지금 간당간당하잖아요. 그런데다가 뭐 경기력도 이번 시즌 안 좋고 사실상 이러면 올 시즌 이제 무승인데 마치 뭐 감독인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좀 말하게 되는 거니까 야, 이거 막 지금 부글부글 끓는 거죠. 어, 토트넘 내부도 그렇고 밖에도 그렇고 관계자들이 주의가. 이게 전형적으로 일이 잘 되면 자기의 공이고 일이 안 되면 남 탓하는 전형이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비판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국 쪽에 일단 관련한 어떤 보도들을 좀 놓고 보면 영국의 매체죠. 인디펜던트 소속의 미겔 델라니가 이제 이렇게 트위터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재밌던데 콘테 감독은 어, 기본적으로 클럽 커리어를 이끌 때 이런 세 가지 단계를 꼭 밟더라. 어, 이런 세 가지 어, 콘테 감독의 반복적인 어떤 행태? 이거는 유벤투스, 첼시, 인터밀란 그리고 현재 토트넘에 이르기까지 정말 변하지 않고 있다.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한 건데요. 이게 어떤 거냐? 첫 번째 단계, 부임을 하면 일단 바로 성적을 냅니다. 그죠? 보면 이 앞섰던 팀들 토트넘도 그렇고 부임하면 뭐 챔피언스리그를 간다든지 뭔가 성적을 내요. 아무래도 이제 선수를 꽉 쪼기 때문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성적을 부임해서 바로 내고 두 번째 단계로 오면 뭐 어떻게 성적을 냈기 때문에 조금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선수 영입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막 싸워요, 약간. 나 이 정도 선수 안 사주면 난 이제 더 이상 안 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토트넘도 이번에 뭐 선, 재계약 하네 안 하네 할 때 뭐 선수 이 정도 사줘야 된다 뭐 이런 걸 막 조건으로 내걸었었잖아요. 그러면 딱 맞는 것 같아요. 이 단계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선수 영입을 요구, 요구하기. 세 번째는 세, 세 번째 단계는 어, 이런 게 이제 잘 안 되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또 안 돼. 다 보면 처음에는 성적냈다가 앞에 말씀드렸던 유벤투스, 첼시, 인터밀란, 토트넘에서 그 다음에 조금 안 되거든요. 조금 지나면. 그러면 어떤 어, 문제점을 거칠게 외부로 발언을 하거나 아니면 뭐 구단 보드진들과 아주 세게 마찰을 빚으면서 잘리거나 스스로 물러나거나 이거를 반복한다는 거예요. 재밌죠? 이거를 지금 인디펜던트 소속의 미겔 델라니가 좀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런 거는 뭐 콘테 감독을 둘러싼 거의 메비우스띠처럼 무한 반복되고 있는 지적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여론 때문인지 일단 영국의 그 풋볼 인사이더가 이런 기사를 썼어요. 어, 콘테 감독의 토트넘 커리어는 끝났다. 아, 토트넘은 콘테가 물러나게 되면 라이언 메이슨 코치, 지난번도 항상 어, 토트넘이 감독의 문제 생기면은 토트넘 선수로 뛰었던 이 라이언 메이슨을 코치로 이제 임시 감독으로 앉히게 되는데, 라이언 메이슨을 임시 감독으로 앉히는 안건에 대해서 논의하기 시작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콘테 감독과 토트넘의 계약 기간은 올해 유월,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번 시즌 끝나면 끝나는 건데, 토트넘이 콘테 감독을 경질하면 위약금을 지불해야 하고, 어, 하지만 토트넘은 거액의 위약금을 내서라도 콘테 감독을 어, 내치겠다는 그런 입장이다라고 하는 보도들이 좀 나왔습니다. 어, 국내 언론들이 아무래도 토트넘 관련 소식이니까 바로 이 풋볼 인사이더의 어, 소식을 일제히 좀 많이 다뤘죠. 밤새 아 이거 진짜 이러면 콘테 감독이 경질되는 거냐, 잘리는 거냐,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는데, 근데 아직까지 그 토트넘의 구체적인 콘테 감독 경질의 정황은 없습니다. 가능성도 현재까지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풋볼 인사이더라고 하는 건 그 주요한 매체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약간 스킵해도 되는 매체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신뢰도 높은 매체라 불리우는 뭐 예를 들면 비비씨나 뭐 스카이 스포츠나 어느 정도 그래도 이름값이 있는 매체에서는 이 경질과 관련한 이야기를 전혀 꺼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예. 물론 이제 지난 주말에 이 발언이 나왔던 거고, 이제 주말이 지났으니까 영국 시간으로 월요일 아침이 되는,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하면 월요일 한 오후 네 시 전후 해서는 그들도 이제 아침이 되기 때문에 관련한 뉴스들이 조금씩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아직까지는 주요 매체에서, 왜냐면 경질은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만약에 어디 가나 어 관련한 뉴스를 내보내면 그거를 받아, 받아 쓴다고 하는데, 다른 데도 막 어느 정도 신빙성에서 받아 쓰는데 하나도 받아 쓰지 않는 데다가 어, 후임 문제도 있죠. 대안. 시즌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대안, 후임을 찾을 것이냐 이 문제. 그다음에 위약금 문제 이런 게 좀 복잡하게 걸려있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는 경질 카드가 곧장 나올지는 조금 미지수다. 좀 기다려봐야 된다. 어, 물론 모르겠습니다. 과감한 선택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지금의 풋볼 인사이더의 뉴스에 기반한 경질 뭐 유력하다 이런 얘기는 너무 앞서간 이야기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하튼 콘테 감독이 팀 분위기도 안 좋은데 이런 이야기를 밖으로 했다는 것 안 좋죠. 그리고 팀 문제를 다른 것도 아닌 선수 탓으로 돌렸다는 점에서는 여론이 끓어오르는 건 어쩔 수 없다. 당연히 여론이 악화되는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어떤 식으로든지 후폭풍은 콘테 감독과 토트넘에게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사-, 감독을 둘러싼 설화가 또 하나 있어서 요것만 짧게 하나 전해, 전해드리면, 지난 새벽에 이강인 선수의 마요르카가 레알 베티스와 경기를 했고 영 대 일로 졌잖아요. 근데 경기가 끝난 뒤에 그 마요르카의 아기레 감독이 인터뷰 내용이 좀 문제가 좀 됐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낮 경기가 너무 많다. 이번에 레알 베티스와 마요르카 경기도 우리 시간으로 밤 열 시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들 시간 낮 경기였죠. 그러면서 이렇게 더운 날에 낮 경기 일정을 잡아준 라리가 사무국에 감사하다. 약간 매기는 겁니다. 아, 낮 시간대 우리는 아홉 경기나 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한국 사람들은 이강인 경기를 그만 보고 티비를 껐으면 한다. 우리가 뭐 잘못한 거야? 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 이강인은 한국 대표팀에서 소집돼서 A매치를 치르고 마요르카로 복귀하자마자 리그 경기를 또 해야 한다. 경기 시간대의 문제를 생각해봐야 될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 아니 뭐 이게 낮 경기를 하면 선수들이 컨디션을 관리하는데 어려움은 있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뭐 열두 시다 한 시다 이러면 그 경기를 치르기 위해서는 경기장에 최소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전에 도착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뭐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약간의 휴식을 취하고 이런 것까지 고려하면 선수들이 빨리빨리 움직이게 되니까 컨디션이 좀 좋긴 어렵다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K리그도 너무 일찍은 경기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좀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어리그 같은 데가 어 우리 보면 lunchtime match라고 해가지고 어 잉글랜드가 어 굉장히 빠른 경기를 하잖아요. 열두 시, 열두 시 반, 막 한 시 이런 경기를 해가지고 우리가 아홉 시 반, 뭐 아홉, 뭐, 뭐 여덟 시 반 이런 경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러면 프리미어리그는 이런 걸 하느냐? 컨디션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그것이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프리미어리그가 음, 삼 년 단위로 전 세계 중계권을 파는데, 지금은 환율 문제가 있어서 모르겠는데 예전에 삼 년 단위로 팔았을 때 전 세계 중계권료가 얼마였냐면, 환율은 있었겠지만 당시는 발표됐을 때가 구조 원이었어요. 어마어마하죠. 삼 년에 중계권료로만 구조 원. 이게 뭐 웬만한 나라의 어떤 하나의 산업 기반을 움직일 수 있는 엄청난 돈인데, 이 구조 원을 티비 중계권료로만 삼 년에 벌어요. 프리미어리그가. 그러니까 그렇게 중계권료를 벌어들이기 위해서 뭐 아시아라든지 다른 시장들의 시간대를 다 고려해서 그렇게 했던 거죠. 근데 라리가는 그동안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라리가 경기 우리가 이번에 엘클라시코도 새벽 다섯 시잖아요. 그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낮잠 문화라는 게 있어. 시에스타 문화가 있어서 낮 경기를 못 하는 데다가 또 그러니까 다 이제 계속 밤 경기였고, 밤 경기니까 해외 중계권료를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시간대가. 그런데다가 그 예전에 라리가는 어떻게 했냐면 중계권료를 팔 때 프리미어리그는 통합으로 팝니다. 그러니까 스무 개 팀을 다 묶어서 야 우리 프리미어리그 살려면 이거 스무 개 팀 거 다 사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라리가는 과거에 어떻게 했냐? 뭐 필요한 구단 어디야? 따로 사도 돼. 그렇게 하면 당연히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사요? 당연히 뻔하지 뭐. 그럼 레알 마드리드, 뭐 바르셀로나, 아니면 요즘으로 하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뭐 이런 팀 정도만 사는 거죠.
도, 그런 데는 막 중계권을 따로 파니까 돈을 왕창 벌어. 다른 데는 못 벌어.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지고, 그러니까 리그가 너무 앞, 몇 명 팀들이 어, 집중되니까 다른 팀들이 무너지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전체 시장이 붕괴되는 이런 현상까지 나오니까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라리가가 근래 들어서 통합 패키지도 막 해보고 시간대도 조정해보고 이랬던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 왜 드리냐? 이건 그들이 결정한 거예요. 그들이 살라고. 라리가가 한번 야 우리도 이러면 안 되겠다. 아시아 시장도 잡고 라리가 전체 시장을 좀 키워보자라고 해서 그들이 시간대를 낮 시간대로 옮긴 겁니다. 근데 불만을 토로하려면 라리가한테 해야 되죠. 더 세게. 그리고 최소한 한국 사람들에게 티비를 봐라 마라는 하지 말아야지. 우리가 뭘 어떻게 했어요? 해서 보는 거지. 자, 여하튼 이게 패배의 변명치고는 정말 창조적이다. 정말 뜬금없는 어, <laughs> 이야기여가지고 또 이게 밤새 또 우리 팬들에게 또 많은 말들이 오가가지고 좀 정리해드렸습니다. 아, 하여튼 뭐 감독의 설화도 유럽리그가 근데 여하튼 참 말이 많아요. 어, 정리해드렸습니다.